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교육과 20학번 임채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교생실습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교생 실습을 위한 학교는 어떻게 구해야 하나요?
학교는 직접 구하셔야 합니다. 구하는 기간은 3학년 2학기 개강 시즌과 함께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고등학교의 방학 기간에는 선생님들이 항상 자리에 계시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그 기간은 피해서 연락드릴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교에 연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희망하는 중고등학교 교무실에 전화를 걸어서 본인의 학교, 학과, 이름을 포함한 신분을 명확히 밝히시고 내년에 본교에서 교육 실습하기를 희망하는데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연구부장 선생님 또는 해당 학교에서 교육 실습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과 연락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해당 시기에는 전주대학교 영어교육과 학생들만 학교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전국의 사범대학생, 교직 과목을 수강하는 학생, 교육대학원생 등 모두가 학교를 구하기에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학교에 따라 교육 실습생을 받는 정원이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학교를 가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를 구하신 이후에 4학년 1학기 수강 신청을 하실 때에는 학교 현장 실습이라는 과목을 수강 신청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개강을 하신 이후에는 실습학교 교장 선생님의 동의서와 학교 현장 실습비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학교 교육 실습을 나가기 위해서는 비용이 발생하는데 영어교육과 학생들은 실습비의 일부인 1만 원을 대학교 계좌에 납부하고 나머지 비용은 학교에서 부담합니다. 그리고 교육 실습을 가기 전 교육 실습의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합니다. 이때 오리엔테이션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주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오리엔테이션, 두 번째는 각 중고등학교에서 주최하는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각 학교마다 주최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여부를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학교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나요?
저는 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학교가 본인의 집과 너무 멀어도 힘들지만 너무 가까워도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의 친구와 같은 경우에는 학교와 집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웠었는데요. 집 앞에 외출을 하는 경우에는 편하게 입고 나갔었는데 그때 학생들을 너무 많이 마주쳐서 힘든 경험이 있었다고 저에게 말해주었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저의 경우에는 학교와 저의 집의 거리가 생각보다 있었는데요. 차로 가는 경우에는 10분, 15분 정도면 갈 수 있었는데 버스가 좋지 않았어서 버스로는 1시간 정도 걸렸었고 배차 간격도 1시간 정도가 있었어서 이동하기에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학교를 선택하시기 전에 미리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의 꿀팁으로는 학교가 너무 구해지지 않는다면 교수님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교육 실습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날 교장, 교감, 연구부장 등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후 전공 과목의 지도교사를 소개받고 교무실이나 학년 지도실에 배치되게 됩니다. 그리고 담당 학급을 배정받는데 담임의 소개로 학급 학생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게 됩니다. 이때 자신을 소개해야 하니 말주변이 없는 학생들은 미리 준비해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1, 2주차에는 주어진 참관 시간표에 따라 수업을 참관하다가 3주차에는 지도교사의 참관하에 교실에 들어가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사용 지도서 등을 참고하여 지도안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후 4주차에는 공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교육 실습생은 지도안, 활동지, 파워포인트 화면, 평가 양식 등을 인쇄하여 교실 뒤 의자에 배치하고 이를 참관 선생님들이 볼 수 있게 합니다. 이 시간에는 교장, 교감, 전공 과목의 교사들, 연구부장 선생님 등이 교실 뒤에서 참관하게 되며 이후 협의회를 열어 평가 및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공개 수업이 끝나면 사실상 교생 실습이 끝난 셈입니다. 만약 2주차나 3주차에 실습학교의 중간고사가 겹쳐 있으면 1주차에 하게 되는 수업 참관을 건너뛰고 바로 수업 실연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잘 파악하지도 못한 상황에서 바로 당장 해야 하는 수업 실연 자료 준비뿐만 아니라 연구 수업 준비까지 해야 하는 대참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수업이 매끄럽지 못할 수도 있고 자료 준비가 미흡하고 많은 피드백을 받게 될 수도 있지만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당연한 것이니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장점은 연구 수업이라는 높은 산을 비교적 일찍 넘는다는 것과 다른 학우분들에 비해 교육 실습 기간의 후반이 여유롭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육 실습을 하시는 동안에 많이 바쁘고 체력적으로도 여유가 없다 보니 실습 일지를 밀리지 않고 매일매일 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교육부도 한 학기 교육 실습을 점점 확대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맞춰 2024년부터는 전주대학교도 한 학기 교육 실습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교수님과 미리 상담해보거나 선배들에게 학교 추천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육 실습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2탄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